싸우면 안 된다! 야스오야! 싸우면 안 된다! 절대 싸우면 안 된다! 야스오. 겁나 웃겨. 야스오야! 오늘 4부까지 꽉 채웠고요. 5부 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트타가 얼마 안 남았어요. 빨리 뛰고 버리려고요. 너무 못해가지고. 그래도 희망을 버리지 않고 한번 끝까지 열심히는 해보겠습니다. 금방 방종할게. 나 진짜 부담스러워, 목도리. 금방 방종할게. 일은 해야 될 거 아니야, 복돌아, 엄마가. 안 돼! 안 돼, 안 돼! 아니, 저놈의 밀리오 저거는. 컷!
퍼스트 블러드.
Good, good, 아, 오, 아, 오, 아, <laughs> 오, 오, 오케이, 오케이, 아, 어.
떼부비도 바보야.
나 피리가 또 올까 안 올까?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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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나 보면서 이 생각했겠지? 아, 뭐하는 거야! 빼라고! <laughs> 아니야, 믿었으니까! 잘하면 터져, 잘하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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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당했다고? 오, 아칼리, 아칼리 여기 있다. 컷! 잘 가라. <laughs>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케이. 자연스럽게 아타칸 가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러면 안 되겠는데?
전장의 지배자.
오, 이 새끼 잡아, 이 새끼 잡아, 이 새끼 잡아, 이 새끼 잡아. 오케이. 아, 아니, 잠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무무가 너무 빨리 박았어. 이거 내가 캐리해야 되는 것 같은데? 이거 좀 어깨가 무겁구만. 나이스.
Double kill. Triple kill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와! 이걸 pentakill 일생에 몇 번 안 해봤는데.
어우, 아침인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kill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 타마키 게임 더 디펜스. 막아봐! 어떻게 할 건데? 19kill 트리스타나 어떻게 할 거냐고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죽었다 이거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. 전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캐리! 아! <laughs> 이제 실버로 갈 때가 되었나봐. <laughs> 다음은 루시안 100판 해볼까요? 오케이, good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발 안 돼, 너. 안 돼! 야, 니네 평생 그 자신감 가지고 살 수 있을 것 같아? 그것도 거기까지야. 나 1코어 떴어. 저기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루시아나, 내가 말했지. 나 전판 26kill한 트리스타나라고. 버스 잘 타는 것도 능력이에요. 지금 탈론 비에고 버스 출발합니다. 부릉부릉. 아, 뭐 이 새끼 나만 보면 궁 써, 씨. 조금만 기다려. 불치야. 내가 효도할게. 기다려. 아, 볼베가 왜 정글을 안 먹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스오 잘한다. 야스오 잘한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세트는 안 된다. 세트는 안 된다. 세트는 안 된다. W 맞으면 죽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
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진짜 개세네 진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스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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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면 안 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스오야, 싸우면 안 된다. 절대 싸우면 안 된다. 야스오, 겁나 웃겨. 야스오야, 넘어가. 야스오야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 겁나 웃기긴 하네 진짜 저거 미니언 타면서.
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아니 씨, 이게 진짜 좀
생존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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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근데 말이야,
승리!
아까 진짜 야스오 개웃겼네. 알겠습니다. 나 딜 얼마나 했냐?